또 이제 설명서를 안 주기 시작하는데? 여기 미국에도 구독자 살아? 본넷 들어. 네, 이 이상 올렸을 때는 힘을 받습니다. 스피드 센스 이거 저쪽에서 끌어오라는 것 같은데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올라가는 같이 시켜서 그래.
야, 사장님 큰일 났는데요? 이 미국도 이제 설명서를 안 주기 시작하는데? 여기 미국에도 구독자 살아? 아, 왜냐면 자 이게 보면 여기 이게 하단 브라켓이 하나가 핀 나와 있는 게 있어. 얘는 핀이 안 나와 있잖아. 이 좌우가 다르단 말이야.
딱 맞겠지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즈공방입니다. 이 차 기억나시나요? 어? 조랑말 추격전을 만들었던 그 차. 자, 이게 이 저희가 이번에 시킨 거는 포드 정품 브라켓이에요. 저기 쇼바를 보면 이게 그때 했는데 본넷이 볼록하고 올라왔잖아. 알리게 안 맞았잖아. 그래서 이제 미국 걸로 시켰단 말이야.
네.
내 차에는 이걸 해놨기 때문에 내가 이건 잘 맞는 걸 알아요. 포드 정품은.
음.
얘는 내가 해본 결과로는 밖으로 나오는 거야. 이쪽이. 이 안쪽이 요, 요 뾰족한 게 락 너트고,
아,
아, 왜 형도 머리 박고 세현 형도 머리 하고 왜 그러는겨?
아.
물론 뭐 섬즈 공방 어, 뭐 직원이니까 뭐 그럴 수 있는데.
어, 뭐 모질한데 아이덴, 여기는 모질한 게 아이덴티티인데, 어, 이쪽이 맞다.
더 쪼여야 되죠?
멘트가 여기 풀을 거 갖고 와. 십 밀리미터.
야.
근데 가만히 있자. 이거 내가 하고 있냐? 나 사장인데 내가 일하고 있냐?
어, 원래 사장님이 일하는 거 보는 거 좋아해요.
근데 이 차종에 한해서는 어차피 내가 전문가 아니야?
그러니까.
그럼. 좀 이따 세게 줘야 돼. 좀 이따 세게 쪼봐야 돼. 이게 두가, 두 개가 이 위치가 있다고. 이게 딱 갖다 댔을 때 순정은 여기에 요렇게 모양이 탁 걸려.
아, 그 옆에가.
어, 포드 글자가 똑바로 와야 되거든. 이게 저쪽 갖다 끼워라. 본넷 들어. 응? 이 간단한 걸 말이야. 사장님 지금 설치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잖아요. 어, 이제 본넷 내려봐. 이거 봐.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되잖아요.
와.
그때랑 느낌 다르죠? 알리 거랑 중국산이랑 순정이랑은 다르다.
순정이랑.
자, 이제 그때 안 맞았던 이 라인이 기깔나게 맞죠?
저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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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에만 올라와 있을게요.
오.
이게 순정의 차이다. 이제 봅시다. 퀵 리프팅과 일반 부품의 차이를. 여기서 힘이 안 받아요, 이만큼은. 근데 이 이상 올렸을 때는 힘을 받습니다.
오.
이게 퀵 리프팅으로 너무 과한 힘을 주면 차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바람에 훌떡 뒤집어진다든지. 이게 순정 본넷은 그나마 무거워 좀 나은데, 왜 카본이나 에프알피 본넷 끼시는 분들은 퀵 리프팅 걸어버리면 그거 하면 본넷 못 연다. 찢어져서 힘 때문에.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늘 조심하시고요.
자, 헤드업 이십 년식 새로 사오신 거 줘봐. 이거 일, 뜯지 말고 일단 오비디에 꽂아가지고 켜지나.
똑같게 뜯어야겠지? 아, 이거 오비디였지?
응.
아, 저기, 저기, 저기 옆에 뜯는 거였지?
어, 대륙의 말을 우리 믿지 말자고. 뭐야, 이건 다른데?
어?
저 어디서 끌어오는 거야? 사장님, 이거 어디서 선 따오라고 안 써 있었어요, 얘네들?
예.
여기 오비디가 아닌데.
네, 그런 건 없었고 이쪽을 뜯던데 이 밑으로 여기를 영상 보니까 이 핸들 옆에 얘, 얘 커버를 뜯어서 어떻게 하던데.
여기요? 어...
영상이 있어요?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스피드 센스, 이거 저쪽에서 끌어오라는 것 같은데.
책봐 저기 어?
아, clock spring 뒤쪽 와이어. 알겠어. 이럴까봐 내 인치법까지 다 되는 걸로 사놨지. 티 이십칠 같은데. 이십 도, 이십오 도 아닌 이십칠일 것이 아니구나. 이십오네?
찍기 실패.
실패. 이십칠일 줄 알았더니 이십오네. 여기만 미터법이야? 맨날 인치법이다가? 들여다 봐야 되나?
또 누우시나요?
아, 여긴 이십오가 아닌 거요?
설마.
여기 지금 느낌으로 육각인데. 야, 이거 육각 같은데? 아니, 육각이야. 칠 밀리미터 갖고 와.
아니 왜 위아래가 나사가 달라?
희한하다. 어쩐지 딱 나사에 닿았는데 안 걸린다 했어.
걸리는 느낌이 안 났어요?
어. 와, 이게 한 군데에 있는 나사는 보통 같은 걸 쓰지 않아?
그러니까
맞아, 까 이제.
내려봐.
내려. 밑에만 까면 되는데 뭘.
안 나오는데? 아야야야.
나온다니까.
아야야야야.
왜 위에만 뜯어지냐?
위, 위, 위가 나오지.
여기 이렇게 벌리면 되더라고.
어. Clock spring 뒤에 걸 뽑는데 보니까 이거 이래도 경고등 안 뜨냐? 자, 켜보자. 음, 켜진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올라가는 게 피알 엔진 어차피 있는 게 또 나오네?
어, 브레이크 밟고. 사이드도 나오네. P, R, D, S, 일 단, 이 단.
또 나오네.
오케이. 기어 표시 다 되고.
A는 뭐야? 아, 아,
R을 요렇게 써놓은 것 같은데?
아, 알 대각선이 없어서.
아,
대각선 액정이 없는데?
어,
아, 그래서 A요?
어,
어,
아, 나 왜 올리길래 A가 왜 나오나 했네.
그러게. 기어 단수 표시되는 건 좋다, 야.
저 언제 오비디는 형 거요? 팜팜팜.
야, 두 달 동안 팜팜팜했는데 안 팔리는데 어쩌라고.
어?
야, 이거 어딨냐?
왜 머스탱 살라고요?
아니요.
세현이 형이 지금 탐내는 것 같은데?
아, 해놓으라고? 나중에 니 차 되니까?
아니 그게 아니라 형 등에 모기 앉았는데 자기애는 형 때리는 것 같고 안 때리자니 형 나중에 간지러울 것 같고.
아, 그럼 때렸어야죠.
그럴 때 때렸어야지. 그래 영상각이 나오지.
그러면서 아 목이다 하면서 한 일부러 지금 지금 막 이런 거 일부러라도.
어. 어. 뭔마?
<clears throat>
힘없는 놈 끼도 못하겠네.
여기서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으셔야겠네.
저도 이번에 데칼 새로 했죠.
네, 봤어요.
어?
보라색 티 위에.
이렇게 간단하게 된다고? <laughs>
그럼.
의자를 뒤로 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편한 걸 아까부터 그냥 갖다 몸을 쑤셨다, 야. 이 사람 무식해서 진짜.
잘했어요. 그럼.
괜찮아요. 사람들은 재밌어 할 거예요.
한 이, 한 오 분 이내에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았는데 점점 많이 뜯는다 또.
나도 꿀어야 되겠다. 아.
꿀어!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
그거 어차피 뿌릴 거면 이것도 깔고 뿌리죠. 괜찮아요.
어, 이 바닥에 뭐 하시는 늦었어?
어.
다 나가, 무릎 나가.
네, 그,
도가니 이미 포기했다.
네. 이미 이미 가출한 지 오래됐어요.
아, 이거 있는 걸 뒤에서 두 명에서 찍어줘야 된대.
아니, 지금이라도 깔아, 지금이라도.
어? 나란히 중, 중간에 무릎 꿇고 그게 어? 그런 거 봐야 되는데.
지금이라도 깔아. 이거라도 좀 깔고 하면은 편한데 왜 또 들어서.
그러니까 여, 여기 뜯고 여기까지 뜯어야 되나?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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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롬. 야, 누르지 마, 이씨.
아예 앵글이 안 나 여기밖에.
그거 뽑아.
좋아요. 그런 자세 좋아. 아주 좋아. 예.
오늘 친구놈 결혼하는데 못 간다. 멀다. 잘 살아라. 어, 야, 올려봐. 이 안에 살짝 클립 같은 거 보이는 것 같은데. 어, 여기 왜 군형 있냐? 그거 가죽 좀 까봐.
여기 하나 있네. 걸리고 있네.
살짝 보이는 것 같더라고, 아까 들여다보는데.
여기가 클립으로 돼 있어.
어.
응, 됐어, 됐어.
됐어! 아! 아우, 씨.
응, 그냥 이렇게 돼 있어, 여기.
음, 쇠핀이 나와 있네.
어, 여기, 여기 때 부셔질 수도 있으니까.
우차! 응? 됐어, 됐어.
됐어, 걸렸어.
오.
가죽 덮어, 가죽. 순정 가죽보다 좀 얇아졌어. 작아졌어.
사장님 다 도색하셨네, 이거를?
음.
오, 역시.
이거 지난번에도 이렇게 해도 돼 있지 않았나?
아니, 근데 wrapping이었는 줄 알았지? 근데 다 도색, 여기도 다 도색.
아.
내가 사장님 차였으면 아주 그냥 팍팍팍 뜨는데.
어, 야, 야, 나 여기 가죽부터 탐나는데? 사장님? 나 이게 플라스틱이잖아, 다. 가죽.
플라스틱이에요?
어, 얘는 가죽 덮여 있잖아. 시, 신형들은 십구 년식부터 덮여 있어.
아, 옆에만 형 가죽인가? 옆에 뚜껑만?
나 요 뚜껑만 가죽이지.
좋고요.
됐어. 자, 그렇게 해서 다 됐다고요. 헤드업도 달았고요. 본넷쇼바도 시킨 게 두 달 반 걸려서 왔고요, 미국에서. 이게 그 저기 코로나로 전 세계 물류가 난리가 났습니다. 미국에다 물건 시키면 두 달 넘게 걸리네 이제. 어떡하지? 자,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됐어요. 이제 라인 잘 맞고 지난번에 실패했던 일 차 시기에 이어서 깔끔하게 순정품으로 이 차 시기를 완료했다 라고 하는 거 알려드리고요. 저 일단은 배터리 커버 좀 이따 찢어야 되니까 배터리 커버 빵꾸 하나 크게 내야 돼.
배터리 커버를 왜 빵꾸?
뽕을 얘가 덮거든. 그래서 좀 째야 돼.
음.
늘 여러분들 내일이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오 점 영 부러워 죽겠는데?